안녕하세요, 최용호입니다. 어, 이제 완전한 어, 봄이 된 것 같아요. 이제 개나리 꽃도 어, 이제 하나씩 피기 시작하고 어, 그리고 날씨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그 지난번에 제가 가정용 증류기 사용 설명서를 알려드렸는데, 대한민국에서 저처럼 그 가정용 증류기를 처음 받았을 때에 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자, 디테일하고 자세하게 가르쳐 어, 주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어, 이제 가정용 증류기 제가 알려드린 대로 어, 세척 열심히 하고 어, 증류수를 만들었는데, 어떤 분은 증류수를 만들자마자 어, 매번 구연산을 가지고 세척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하나 꿀팁을 드릴게요. 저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면, 처음에 일 차로 만든 증류수는 저는 식수로 사용해요. 그 다음에 이 차로 증류한 증류수는 국이나 찌개, 그 다음에 각종 육수를 만들 때, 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추출한 증류수는 채소나 야채, 과일을 초음파 세척하거나 마지막으로, 어, 설거지를 하고 나서 튀길 때, 그때 사용을 합니다. 그렇게 세 번 이상을, 어, 증류수를 만들고 나면 그 증류기 바닥이 굉장히 시커매져요. 그러면 거기다가 구연산을, 어, 밥숟가락으로 두 숟가락에서 세 숟가락을 넣고 팔팔 끓는 물을 가지고, 수돗물 팔팔 끓이시면 돼요. 그래서 팔팔 끓는 수돗물을, 어, 부으세요. 그리고 나서 한 시간 동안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증류기 팬을, 그 뚜껑을 닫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닫지 마세요. 닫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한 시간 동안 놔둔 이후에 그 다음에 수세미로, 어, 세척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수돗물로 한 두세 번 정도 더 헹구고 난 이후에 수돗물이나 정수기 물을 받아서 증류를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가정용 증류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어, 구연산도, 어, 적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매번 이 세척을 하는 번거로움도, 어, 덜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 이제 나도 이제 매번 세척을 하지 않고 이 가정용 증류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 도움이 되셨나요? 그런데 이 외에도 가정용 증류기를 사용하시면서 뭐 궁금한 게 있다, 언제든지 어 댓글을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오픈방에 어 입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바람 부는 상쾌한 봄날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